그 사람인지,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려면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행동을 봐야 돼. 어, 말은 거짓말을 할 수 있지만 행동은 거짓말을 할 수 없거든. 예를 들어서 어떤 여자가 어, 우리 언제 다시 만나요? 이런 말들은 페이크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고, 어, 반대로 실제로 만났어. 만난 거야. 넌 페이크를 넣을 수 없는 거잖아. 어, 그 사람이 나를 만나고 싶어 하는지 만나지 않고 싶어 하는지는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돼. 음, 또 다른 예로 어떤 사람이 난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해. 근데 도서관에 가지도 않고 맨날 술이나 처먹고 게임 피씨방에나 가. 이 사람이 공부 열심히 하는 거야? 아니야. 근데 반대로 이- 어떤 사람은 공부를 나는 잘 안 해 라고 말을 하는데 넌 서울대 가고 어, 무슨 엄청난 논문을 썼어. 어, 그럼 이 사람은 말은 그렇게 했지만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야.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려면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돼. 그 사람이 이뤄낸 성과를 보면 돼. 결과를 보면 돼. 알겠네? 그 사람이 했던 말들은 별 필요 없어. 물론 말과 행동이 일치되면 그게 금상첨화겠지만 대부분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언행불일치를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말을 믿지 않는 편이 낫고 행동을 보면 그냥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사람인지 단박에 알 수 있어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.
음, 그러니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돼. 오케이?